잘 먹었습니다. 제 용돈은 제가 벌어서 쓸게요. 내일부터는 식사도 제가 알아서 하고요. 빨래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우리 원래 그렇게 해.
이런 부잣집은 일해주시는 분 다 있고 그런.
오,
뭐야, 나 몰래 연습했어?
야, 오늘 컨디션 좋아 보인다. 어?
두 분이 이 모양이시니까 사람을 못 쓰는구나. 뭐 비슷한 맥락으로 제가 뭘 좀 적어봤는데요. 경청해 주시면 좋겠어요. <clears throat> 호소문 1. 비가 자주 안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 시민들 불편하니 제가 이 집에 사는 동안은 부디 행복해 주세요. 2. 불만이 있으시면 말로 해주십시오. 저를 데려간다거나 데려가겠다거나 혹은 데려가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3. 급한 일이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 갑자기 눈앞에 나타나지 마시고요. 지은탁 010-1234-1234. 참고로 수업 중에는 안 돼요. 알바 중에도 싫어요. 도서관에선 꺼놔요. 이상입니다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전화를 하란 얘기인 걸까?
우리가 핸드폰 없는 거 알고 무시하는 거 아닐까?
진짜?